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아주 단순합니다. 그러나 이 단순한 진리를 여러분이 제대로 붙잡는다면 삶 전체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이 여러분의 현실을 만든다. 많은 사람들은 성공과 실패를 운명이나 배경 혹은 외부 환경 탓으로 돌립니다. 나는 집안이 가난해서, 나는 기회가 없어서, 나는 운이 나빠서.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매일 반복하는 상상이 곧 내일의 현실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입고 있는 옷, 타고 온 자동차, 우리가 앉아있는 의자까지 이 모든 것은 처음에 누군가의 상상 속에만 있었습니다. 상상은 공상이 아니라 현실을 만드는 씨앗입니다. 오늘 저는 세 가지 주제, 즉 재정, 사업, 사회적 두려움 극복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먼저 가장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재정의 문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빚에서 자유로워진 가정. 어느 평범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남편과 아내는 열심히 일했지만 늘 돈이 부족했습니다. 카드값과 대출금이 매달 쌓여갔고 아이들 학원비를 낼 때마다 한숨이 나왔습니다. 저녁 식탁에는 음식보다 고지서가 더 많았고 대화의 시작은 늘 이번 달은 어떻게 버티지? 였습니다. 아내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마음속에는 늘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상상력이 현실을 바꾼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믿기 어려웠지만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현실이 변하기 전에라도 나는 마음속에서 자유를 먼저 살겠다. 그날 밤부터 그녀는 새로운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가족이 함께 은행 창구에 서 있는 장면을 떠올린 것입니다. 은행 직원이 밝게 웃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고객님, 모든 대출이 상환되었습니다. 남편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아내의 손을 잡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품에 안기며 환하게 웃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빚투성이었지만 그녀는 그 장면을 떠올릴 때마다 자유로움과 감사의 눈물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그 상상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 맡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큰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아내가 취미 삼아 시작한 온라인 판매는 급격히 성장했습니다. 2년 만에 그들은 모든 빚을 갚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정말 기적이네. 그러나 아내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기적은 이미 제 마음속에서 수백 번 일어났습니다.
현실은 단지 따라왔을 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부부처럼 빚 때문에 무겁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밤 자유로워진 자신의 모습을 먼저 상상하십시오. 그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가난한 직장인의 전환점. 한 젊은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지만 늘 돈이 부족했습니다. 월급날이면 잠깐 기뻤다가 빚과 각종 비용으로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늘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돈에 운이 없어. 나는 늘 부족해. 여러분, 혹시 이 말이 낯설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매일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하고 삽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말 자체가 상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상이 그의 삶을 묶어놓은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용기를 내어 새로운 습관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통장을 열어보는 장면을 상상하기로 한 것입니다. 통장에는 넉넉한 금액이 적혀 있습니다. 그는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며 부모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합니다. 아들아, 네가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른다. 그 장면을 떠올릴 때마다 그는 실제로 마음속에서 기쁨을 느꼈습니다. 처음엔 이건 그냥 꿈이지 라고 생각했지만 반복할수록 기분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풍요로운 사람이다. 이 변화는 그의 행동에도 반영되었습니다. 회사 회의에서 그는 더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이전 같으면 틀리면 어쩌지 하며 침묵했을 텐데 이번에는 자신감 있게 발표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아이디어는 채택되었고 회사는 큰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는 승진과 함께 급여 인상도 받았습니다. 몇 년 뒤 그는 작은 투자를 시작했고 안정적인 수익권이 생겼습니다. 이제 그는 나는 늘 부족하다 대신 나는 항상 충분하다라는 새로운 정체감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가 바꾼 건 돈이 아니었다. 내 마음이었다. 그리고 현실은 내 마음을 따라왔다. 여러분, 지금 통장이 비어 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밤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느냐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은퇴 후 새 삶을 찾은 남성. 마지막으로 한 은퇴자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은퇴 후 적은 연금으로 근근히 버텼습니다. 젊을 때는 열심히 살았지만 이제는 희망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매일 같은 자리에서 같은 신문을 펼쳐 들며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내 인생은 끝났어. 나는 그냥 버티다 갈 뿐이야. 하지만 그는 우연히 상상은 현실을 바꾼다라는 말을 접하게 됩니다. 그날부터 그는 아침마다 눈을 뜨자마자 새로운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자유롭게 돈을 인출하는 모습, 손주들에게 장난감을 사주는 장면, 친구들과 웃으며 커피를 마시는 장면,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반복했습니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충분하다. 처음엔 공허했습니다. 그러나 반복할수록 그는 실제로 기분이 밝아졌습니다. 몇 달 뒤 그는 친구의 권유로 작은 부동산 투자에 참여하게 되었고 안정적인 수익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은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람들은 내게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했지만 사실 나는 이미 내 안에서 그 기적을 수없이 살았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제 늦었어, 끝났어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상상 속에서는 언제나 새 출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현실로 반드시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제 재정의 이야기를 마치고 다음으로 사업의 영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돈의 문제를 넘어 자신이 직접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일, 이것이 바로 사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큰 두려움을 느낍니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실패하면 어떡하지? 하지만 여러분, 사업의 성패도 결국 상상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 문 닫기 직전의 가게 한 소상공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작은 빵집을 운영하고 있었지만 손님은 하루에 몇 명 오지 않았습니다. 임대료는 밀려 있었고 재료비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미 속삭였습니다. 저 가게 곧 문 닫을 거야. 그는 두려움 속에 살았지만 마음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매일 아침 가게 문을 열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손님이 줄을 서 있다. 계산대 앞은 활기로 가득하다. 아이들이 웃으며 빵을 고른다. 그는 눈을 감고 그 장면을 생생히 떠올렸습니다. 아이들이 환하게 웃는 얼굴, 손님들이 여기 빵이 정말 맛있어요 라고 말하는 목소리, 계산대에서 들려오는 동전 소리까지. 현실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상상 속에서 가게를 번창하게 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지역의 한 블로거가 우연히 이 빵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SNS에 정말 따뜻한 빵집이라며 글을 올렸습니다. 그 글은 빠르게 퍼졌고 다음 날부터 손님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가게는 활기를 되찾았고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님이 오기 전부터 내 가게는 이미 내 안에서 붐비고 있었다. 여러분, 혹시 지금 하는 일이 잘 안 풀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외부 환경을 탓하지 말고 먼저 마음속 가게를 가득 채워보십시오. 두 번째 이야기.
창업을 상상으로 시작한 청년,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 생활에 지쳐 있었습니다. 출근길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언젠가 내 회사를 차리겠다. 하지만 막상 현실을 보면 두려움뿐이었습니다. 자본도 없고 경험도 부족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단순한 결심을 했습니다. 행동이 당장 어렵다면 상상부터 하자. 그날 밤부터 그는 매일 같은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적힌 간판, 작은 사무실에서 회의하는 직원들, 만족한 표정의 고객, 심지어 그는 상상 속에서 자신이 명함을 건네며 저는 대표입니다라고 말하는 장면까지 반복했습니다. 몇 달 동안 이런 상상을 지속하자 두려움이 줄어들고 마음속에 자신감이 싹 텄습니다. 그는 결국 작은 온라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개의 상품 판매로 시작했지만 차츰 매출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그는 실제로 간판을 걸고 회사를 차렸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회사는 현실에 생기기 전에 이미 내 안에서 수백 번 운영되고 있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창업의 꿈을 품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돈이나 조건을 기다리지 말고 오늘 밤부터 마음속에서 회사를 열어보십시오. 세 번째 이야기. 성장 정체기를 뚫은 기업인. 어떤 기업인은 사업 초기에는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매출은 정체되었고 회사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새로운 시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매일 밤 해외 전시회에서 제품이 큰 호응을 얻는 장면을 상상했습니다. 바이어와 악수하며 계약서를 쓰는 장면, 직원들이 환호하며 성공했습니다 라고 외치는 장면. 그는 상상 속에서 실제로 환호성을 듣고 기쁨을 느꼈습니다. 몇 달 후 그는 실제로 해외 진출 기회를 얻게 되었고 사업은 다시 성장 궤도에 올랐습니다. 그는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회사가 정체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정체돼 있었던 것이다. 내 안에서 먼저 문을 열자 현실의 문도 열렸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은 이 세 가지 사례는 단순한 이야기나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한 원리입니다. 현실은 상상을 따라온다. 그리고 그 원리는 재정뿐 아니라 사업에도 똑같이 작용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재정과 사업의 영역에서 상상의 힘이 어떻게 현실을 바꾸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룰 주제는 사회적 두려움 극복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돈이나 사업보다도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더 크게 묶여버립니다. 말을 꺼내지 못하고 무대에 서지 못하고 꿈을 시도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두려움 역시 상상 속에서만 자라난 괴물입니다. 그리고 상상으로만 길러진 두려움은 상상으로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발표 공포를 이긴 여성. 한 여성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회의만 열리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상사가 이름을 부르면 얼굴이 붉어지고 겨우 한두 문장 말하고는 자리에 앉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발표를 못해. 나는 늘 떨릴 거야. 하지만 그녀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밤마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자신이 당당히 발표하는 장면을 떠올린 것입니다. 회의실 앞에서 자신감 있게 서 있는 자신, 팀원들이 집중해서 듣는 모습, 발표가 끝난 뒤 터져 나오는 박수 소리. 그녀는 그 소리를 실제처럼 들었습니다. 처음엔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매일 반복할수록 그녀의 마음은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중요한 프로젝트 발표 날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평소 같으면 두려움에 떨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상상 속에서 수백 번 경험한 장면이었기에 오히려 익숙했습니다. 그녀는 차분히 발표를 마쳤고 청중은 뜨겁게 박수쳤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달라졌습니다. 나는 발표를 못한다 라는 정체성 대신 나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할 수 있다라는 새로운 자신을 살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사회적 불안을 극복한 청년. 어떤 청년은 모임에서 늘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말을 꺼내려다가도 내가 하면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 사람들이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 때문에 입을 다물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점점 친구들과 멀어졌고 자신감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단순한 상상을 시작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잠들기 전 자신이 모임에서 웃으며 대화하는 장면을 떠올린 것입니다. 네온 정말 재미있다 라는 말을 듣고 다 같이 크게 웃는 장면. 처음엔 어색했지만 반복할수록 그의 마음속에서 즐거움이 커졌습니다. 몇 달 뒤 실제 모임에서 그는 예전처럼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농담을 했고 친구들이 웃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두려워했던 건 현실이 아니라 내 상상 속 그림자였구나. 세 번째 이야기.
리더로 성장한 직장인. 한 직장인은 회의에서 늘 침묵했습니다. 내가 말하면 틀릴 거야. 다들 날 바보라고 생각하겠지. 이런 상상이 그를 붙잡아 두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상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회의에서 자신의 아이디어가 환영받는 장면, 상사가 고개를 끄덕이며 좋은 생각이야 라고 말하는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그 장면을 매일 밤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아이디어를 발표했습니다. 놀랍게도 동료들이 환영했고 상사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아이디어 바로 실행합시다. 그날 이후 그는 팀의 리더로 성장했습니다. 나는 조용한 사람이라는 낡은 상상 대신 나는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보셨습니까? 두려움조차 상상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상을 바꾸면 두려움은 힘을 잃습니다. 결론, 이제 우리는 세 가지 주제, 재정, 사업, 사회적 두려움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양한 상황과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현실이 바뀌기 전에 이미 상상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상상은 내일의 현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는 실패자야, 나는 부족해 라고 상상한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내일을 묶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는 충분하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가능하다 라고 상상한다면 그 상상은 반드시 현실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여러분은 무엇을 상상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그려지는 장면이 바로 내일 여러분이 살아갈 현실입니다. 그러니 지금 결심하십시오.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을, 부족함이 아니라 풍요를, 실패가 아니라 성공을 상상하십시오. 여러분, 상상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상상은 씨앗입니다. 그 씨앗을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인생 전체가 달라집니다. 감사합니다.